아, 뽀롱입니다.
하콩입니다. 이제 전에 거 이어서 올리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보세요. 저 깼어요. 비켜 비켜 비켜봐.
오.
자, 저희 깼거든요. 자, 한번 가볼게요.
저도 지금 깨고 있어요.
우와, 우와. 깨니까
이거 뭐예요?
깨니까 별로 없는데요. 그거?
이거 웬, 웬, 웬?
그 왜냐면 가주세요. 그거 시청자 보여줘야지.
아! 어디 너, 너 떨어졌어. 아, 없어졌네.
아, 좀 보여줘 빨리. 아, 시청자 보여주세요.
저 없어졌어요.
아, 그거 시간 끝났나 보다.
아, 괜찮아.
근데 어차피 깨봤자 뭐 안 주던데?
링링링. 그래? 그럼 됐어.
응, 그냥 재밌었다.
여러분들, 제가 저 아까 전에 보여준 무지개입니다. 짜잔.
저기 뽀롱씨 줄 거 있어. 일로 와봐요.
어, 뭐예요? 괜찮은데.
대형 큰 토마토. 이거 엄청 크죠?
우와! 정말 진짜 대박.
저희 농장에서 제일 큰 토마토예요, 진짜.
와, 진짜 짱짱짱짱짱 크다.
이거 드릴게요. 제가 아끼는 거긴 하지만
진짜 고마워요.
드릴게요. 근데 저는 님이 준 거 안 팔았는데.
그래요?
우와, 대형 큰 블루. 예, 여기 내 농장, 아, 내 농장 맞구나. 오해했어.
오.
일단 제가
어? 잠깐만! 이거 신기해! 저거 봐봐! 어! 원숭! 이상한! 헐! 방금 저거 뭐예요?
좀비다!
피하다! 이거.
우리 농장이었어.
잠깐만, 우리 농장에도.
얘 어떻게 죽여?
뭐야?
숍에서 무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숍에서.
무기 없는데?
아이, 뭐야. 어? 뭐야, 뭐야? 나 방금 이거 뭐야? 우와.
야, 저 원숭이왕 있다. 원숭이왕 죽이자.
아! 아, 좀비가 내 거. 야, 저리 가, 이 좀비. 아! 아, 나.
좀비가 우리 거 가져가.
아, 저리 가. 저리.
야, 이 좀비야, 내 거 가져가지 마. 야, 나가자.
네. 그래. 나갑시다, 우리 잠깐.
안 돼, 내 동물.
안 돼. 빨리 나가. 어, 됐다. 아, 진짜.
이 나쁜 놈.
<laughs>
여러분들, 진짜 너무 재밌었고요. 이제 brainrot 하러 갈까요?
좋아요. 하하하하하하.
브레인롯은 그냥 아무 서버에나 들어가요.
우리 각자 다른 거 해볼까?
혹시 같은 서버 들어갈 수도 있잖아.
맞아.
어쨌든 어쨌든 근데 우리 같은 서버 들어가야 돼.
어? 그래? 어, 나 실수로 다른, 언니, 내 서버도 들어와줘.
응, 나 이미 들어왔는데?
그래?
근데 우리 같은 서버 아니야?
그런가?
다른 서버나?
아, 나가자. 누구?
빨리 와. 내가 기다려줄게. 아, 맞다. 너 환생한다며.
아, 맞다.
그래, 빨리 물건 맡겨, 나한테. 우린 서로 맡기는 존재라고.
알겠어. 언니가 나갔다 들어올래?
어? 나, 이, 빨리 와.
엥? 뭐가?
너, 아니, 너가 일로 와야지, 서버.
서버? 엥? 내는 왜?
우리, 우리 다른 서버잖아.
응.
너가 와야지.
어!
그래야 내가 이걸 주지. 환생해서.
잠깐만, 나 다시 나갔다 들어올게.
내 서버로 들어와, 얼른.
알겠어. 아, 근데 아까 전에 진짜 왜 좀비가 나타나고, 나타냐고, 진짜. 어이없고, 어이, 어이가 없네, 진짜.
그니깐요.
나 이제 환생할 수 있어요. 빨리 오, 와주세요.
침팬치 바나니니.
어, 언니가 어딨지?
찐판, 찐팬치 바나니니.
언니!
와와와. 저 맨 끝에 있어요.
아니! 아니, 무슨 침팬지니 바나니, 와와와, 뭐야, 이런, 이런 거 하지 말고 빨리 와세요.
여기잖아요. 빨리 오세요.
아니, 님이 와야죠. 님이 이걸, 보세요. 이거, 님이 이걸 가져가잖아요.
근데 미안한데 나 지금 칸이 다 차가지고 지금 뺄 거 보고 있거든요. 기다리세요. 아, 이 무지개를 버릴 순 없는데.
아무거나 한 개를 버리세요. 빨리.
아니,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냥 버린다 내가.
뭐 버렸어?
이, 이십오 케이짜리.
헐. 어딨어, 근데? 어, 언니, 나, 음, 나 점프하는데.
맨 끝에 있어. 갈게. 나 일단 좀 상점에서 사자, 무기. 아니, 뭐야 이거.
어, 나도 무기 좀 사야겠다, 그래도. 언니, 안녕? 이거랑, 아, 이거, 아, 필요 없는데. 아, 실수로 샀어. 이거, 아이언맨 사, 나 아이언맨 그거 사려 했는데.
나 실수로 샀다.
나도 이거 사고 싶어. 다른 거 사.
어머, 내 거 누가 훔쳐간다.
나도 어! 왜, 어딨어, 어딨어? 근데 내가 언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뭐야, 내 거 훔쳐간다. 안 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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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오케이.
어, 어, 어딨어?
아까 내가 죽였어.
아! 너, 어이씨. 이거, 아.
자, 갈게요.
네, 점프하는 곳.
아니,
아, 네, 내 베이스.
아니, 친구, 잠 좀 해줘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몰랐어요, 이거.
근데 이거 그냥 팔면,
언니, 빨리 와.
너 그 삼 미터 모았어?
어, 모았어.
아, 오케이. 그러면, 일단은, 일단은 그러면은, 좀 있으면, 이제 그럼 환생이,
응. 오케이. <laughs> 자, 환생할게. 어, 이거 아닌데? 환생 가자! 슬롯 원. 저 이제 보세요. 여기 보세요. 공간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예!
아, 맞다. 안 팔아도 됐었네? 공간 두 개여서.
어?
아, 어쨌든 빨리 가지러 와.
야! 뭐, 뭐가?
가지러 와야지. 너 환생했잖아.
아하.
일단 너가 가져가야 될 거는요.
근데 언니 나 좀 언니 서버 좀 사줄게.
여기, 아니, 너 우리 같은 서버잖아. 여기잖아.
아, 맞, 어! 어디?
야, 뒤돌아.
아, 뒤에.
아니, 그쪽 말고 너 앞으로 쭉 가.
아, 여기.
여기 말아줘. 일단 여기서 너가 가져가야 돼.
어?
이, 이거, 이거 가져가야지. 아, 나 문 열었는데?
왜 문이 안 열어줬어요?
자, 들어와. 어쨌든 나 친구 해놨고 일단 요거, 요거, 요거 가져가.
오케이, 오케이.
브리브리 비커스 디쿠스 모미쿠스. 빨리 가져가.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Berry berry bicus dicus bombicus.
<laughs> 이름 되게 특이하다. 이름이 되게 크, 특, 마, 특이한 very very.
그런다.
어, 잠깐만. 나 이거 시간 끝나가. 나 이거 잠궈야 해.
뭐?
시간. 우와, 팔십 초도 늦었다. 아싸, 나이스. 스피드 콜로 빨리 갈게요.
빨리 가져가는 거 알지?
왔음, 왔어. 어, 뭐 가져? 아, 바, 밥이, 밥이.
너, 너 이거 가져가. 아니, 아니 그거 내 건데?
에? 아닌데?
그거, 그거 전에 내 거였는데 너가 전에 환생 때문에 그거 했잖아. 너 이거 가져가야 돼.
아, 아, 그렇구나. 언니 좀, 언니 좀 치워봐.
캐러셀로
언니 좀 치워야 내가 가져갑니다.
비켰잖아.
아, 됐어.
어, 발레리나 카푸치나 하나 사야지.
어, 나도 사고 싶다.
일단 빨리 가져가.
근데 살 수는 있긴 한데, 내가 지금 이걸 주고 있어. 하.
일단 나 샀어요.
우와, 발레리나 카푸치노 내가 막아줄게.
빨리, 어, 이미 들어왔어.
아, 그래?
발레리나 카푸치나.
이거 누가 훔쳐가면 어떻게 될까, 언니가?
나는 그냥 바로 싸, 싸대기 때려버렸어요.
또 뭐였지?
없는데? 왜 없지?
블루베리 옥토푸시네?
그거 내 건데?
엥?
아, 그 이거 파란색이잖아. 너 거.
아하, 내가 파란색.
이거 파란색 그거 아닌데? 잠깐만, 이거 내가 빌려준 거잖아.
에?
생각해보니까.
어?
야, 이거 아니다.
그러네? 죽여! 죽어, 죽어.
됐어.
했어.
잠깐만. 내가 고민해볼게.
이제 끝이야.
이거 맞나? 그냥 이거 가져가, 야. 아, 끝이야?
응? 뭐?
아, 끝이야? 아, 끝이네, 그러면.
이거? 아, 그렇구나.
그거 내 거 같은데? 어쨌든!
아, 이거 뭔데? 일 층 잠금 해제 뭔데?
어쨌, 근데 너 몇 개 없었잖아.
응.
일단은
아, 안 돼, 내가 문 열었다. 내가 문 열었다.
지켜줄게요. 됐어요?
네. 자, 일단 제가 한번 뭐.
다음 환생 거를 제가 일단 침팬지니 바나니는 어딨어? 이제 찾아야 돼.
자, 환생고 침팬지니 바나니니?
나 필요해.
침팬지니 바나, 침,
침팬지니 바나니니 와와와.
와, 와, 와우. 블루리 블루 침팬지니 바나니니 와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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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팬지니 바나니.
침팬지니 바나니니. 왜 안 나오냐?
에이, 난 일단 먼저 갈게요. 어떤 사람 여기 아, 여기.
아, 근데 내 기지.
아, 뭐야, 누가, 누가 조종, 조종!
조종? 무슨 조종?
누가 조종했다고, 나.
엥?
아, 어떡해.
어떡해?
누가 내 거 가져가.
어,
어, 우리 집에 가졌다.
어, 나이스인데?
이 녀석이? 이 녀석. 아, 죄송합니다. 실수로 다른 사람 되었어.
아하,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오.
아, 온다. 어떡해. 죄송해요.
내가 또 황금에 얻어볼게요. 나 인당,
일단, 왜 없냐?
Brr brr patapim.
침팬치니 바나니니.
나도 제가 침팬지 바나니니 바나나.
여러분, 다음에 몰래 훔쳐보겠습니다.
누굴까?
다른 사람 거.
너, 나도, 나도 그 생각했는데.
지금 훔칠래요? 어, 저 사람 문 열려있다.
어, 좋아요.
여기 좋은데? 여기 문,
나 저기, 나 저기 좋아해.
여기 문 열려있어.
나 여기. 어, 아, 아깝다.
문 열려있다니까, 여기? 아, 아까
괜찮아. 나 어차피 나 스피드 코일 있어서 괜찮음.
여기 잠겼어. 아.
바이바이. 언니, 언니 설마 나랑 똑같이 들어온 거야? 어, 잠깐만.
어.
우리 기지 어떡하냐?
아, 죽자.
그랭, 우리 기지 지켜!
리스폰.
우리 기지 지켜! 어, 너. 안 돼, 나 스피드 코일 들고 죽었어.
어! 나 사삼이일이었어, 다행히. 나 진짜 죽길 잘했다.
아, 나 삼.
아니면 나 죽었었어, 그냥.
와, 나 삼이었네. 아, 똑같이 돼 있고.
어, 나도 상이었는데.
<laughs>
어쨌든, 지금 시간 몇 분 지났어?
십 분. 지금 현재 십 분이야.
그럼 조금만 방송 더 하자.
그래. 딱 조금만 하다가 끄자.
아, 잠시만.
베이스 잠깐, 베이스 잠깐. 왜 안 돼? 오케이, 됐다. 자, 여기에서 좀 사볼게요.
왜 안 돼? 이렇게 됐다. 왜 안 돼? 이렇게 됐다.
봐봐. 아까 전에 우리 여기서 계속 안 나왔잖아. 누군가 계속 다 훔치고 다 털렸어.
응.
왔또. 진짜 다행이다.
나 안 털렸는데?
어?
아니, 안 털렸다고, 우리 거. 다행히.
그래. 아, 마, 만약에 그래서. 어? 퉁퉁퉁 싸워도 무지개. 어, 잠깐만. 나 이거 가질래.
아, 그거 근데 어차피 쓸모없는데.
그래도 난 가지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야, 안 나온다. 야, 나 지금 미터인데 돈 단위가?
뭐가 그래?
야, 나 돈 봐봐. 나 지금 이십사 점 오구 미터야.
뭐야? 그래? 아니다. 그냥 퉁퉁퉁 싸워도 말자.
넌 몇이야, 돈?
어? 나?
너 돈 몇이야? 응.
나 지금 돈을 못 쓰겠어. 너. 나도 돈 많아.
너 얼만데?
나? 이십, 이백구십삼. 아하, 왜. 못 쓰겠어.
아, 뭐야, 저 사람 진짜. 저 뒤에 단위가 뭐야? 미터야?
키로. 언니가 더 많아. 나 키로야. 어!
킬로가 아니라 K 아니야?
어, 맞아. 미안. 키, K, K, K.
저기요라고 하는데 누가?
그래?
어? 설마 유튜버를 알아본 건가?
어, 잠깐만! 안 돼! 안 돼! 내 기지 지켜! 아, 왜 안 돼!
저 혹시라는데?
어? 뭐지? 나 볼래.
와, 저기요, 저 혹시, 아, 잠깐만. 구독자는 아닌 것 같고, 안 좋은 거라도 주실 수 있나요?
나도 언니.
구월이네?
와. 잠깐만, 저거 뭔데? 잠깐만. 언니 어딨어? 언니 어딨어?
내 기지에, 내 기지에 저 베이컨 있어.
에?
내 사준다 했어.
아, 베이컨? 잠깐만. 에이에스 보자. 에이에스가 어딨지? 나 에이에스 한번. 이상한 기지 좀 보고 올게. 이상한 기지가 어딨어? 여기 아니고. 에? 얘 좋은 거 좀 있는데? 발레리나 카푸치노 금색, 그 토스트 코뿔소 금색, 라이언 금색? 이거인 것 같은데? 아니, 안돼, 안돼, 나 이거 사야, 아, 아이씨. 자. 지금 현재 말 없이 했어, 우리.
어, 저 좀 튀었어. 저분 튀었어.
그래?
아, 진짜 저분 참교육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잠깐만, 나 이제 다 풀려간다.
저분 참교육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발레리나 카푸치노 나 하나. 아, 아니야.
진짜 이 사람, 이 사람 참교육!
어! 나 언니, 이거 나 노박스, 나 못 들어왔어. 살려주세요. 지금 이거. 이거 좀 좋아, 이거. 이거 좀 좋은 거 있는데?
Trippi troppi.
지금 자기가 좋은 거 하나 들, 준다는데?
응? 에?
괜찮아요 하고 그냥 가자.
그래? 지금 시간이 어차피 다 끝나가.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칠까?
에, 그러면 저는 일단 괜춘하고 갈게요.
저는, 전 나갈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